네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본인 상담을 원하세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나이와 키, 몸무게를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칠십오 세고요.
네.
키는 약 일 미터 육십이고요.
네.
어, 저기, 몸무게는 사십팔 킬로그램요.
뭐, 네, 그러시군요. 자, 어떤 점이 알고 싶으신지 궁금하신 점을 유창길 원장님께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네, 아유, 안녕하세요.
네.
네, 어디가 불편하신가요?
어, 지난 이월에 신경을 좀 썼더니 막 혓바닥에 뭐가 나고, 그, 혓바닥에 까실까실하고, 입술 안에, 안에도 그렇고, 천장도 그렇고, 그렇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비인후과 갔더니, 약을 일주일치 먹으니까 혓바늘, 혓바늘 난 건 좀 낫는데요.
예,
그 혀, 입이 막 바삭바삭 타면서, 그, 혓바닥이 지금까지도요, 까실까실하고 감각이 없이 밥을, 밥맛을 잃었어요.
예, 예, 아이고, 예.
그래가지고 지금 한 이 킬로그램가 줄었어요.
아이고야, 체중이 이 킬로그램 주셨어요?
네, 그래서 밥을 통 못 먹어서 뭐 한약도 한 네 재 먹었어요.
음,
금년 들어서.
네,
뭐 뭐가 좋다, 뭐가 좋다 했어요.
예.
그랬는데도 아직 이렇게 그냥 아주 쇠할 대로 쇠해졌, 쇠해졌거든요, 몸이. 그래서
지금 저기 몸이 상당히 좀 힘드셨겠는데요?
굉장히 지금도 힘들어요, 선생님.
예.
그래서 내가, 제가 이거, 저기, 테레비 보고,
아, 지금 저기 연세가, 연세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한, 한방 칠십오 세요.
아이고, 그러세요.
칠십오 세고,
지금 양약을 혹시 드시는 게 있나요? 어머니?
양약은 또 저기 한 오, 육 년 전에 이거 아파서 엠알아이 찍었더니 뇌세포가 많이 죽어가지고 치매약을 먹으라 그래서 지금 먹고 있어요.
예. 네. 예. 아, 그러세요.
근데 어느 또 여기 양, 양이 선생님들이 그, 저는 그런 것만 봐요. 요새 몸이 너무 안 좋으니까.
그러시군요.
그랬는데 뭐 치매기가 있어도 이렇게 밥맛이 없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말씀하시고 이렇게 대화하시는 거 보면은 예, 그러신 것 같지는 않네요.
예.
거의 잘 들으시고, 말씀도 거의 정확하게 하시고,
예. 예, 예. 예, 아직 그래요.
예, 아주 저기 아직 명료하신데요. 뭐 전혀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어, 어제 또 백내장 수술하라 그래서 백내장 수술했더니 정신이, 정신이 조금 혼미해요.
아, 그러시겠네요. 예, 눈 쪽에 수술하면 이제 조금 또 힘들죠.
네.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연세가 칠십오 세시기 때문에 어, 이제 몸이 이제 약해지는 때가 되셨어요.
네. 네. 그 밥 잘 먹을 때는 뭐 활동도 잘하고 대사를 잘했는데 밥 못 먹고 나서 이월 달부터 이렇게 병이 막 몸이 약해지니까요.
몸이, 예,
갖은 병이 다 생겨요.
맞습니다. 지금 그, 근데 신경을 뭐 많이 걱정하신 일이 있었나 봐요. 많이.
네, 뭐 아들 집 사는데 뭐 조금 하다 보니까 속아, 속아가지고 속, 속은 저 신경이 좀 예민한 편이에요.
예. 지금 그, 제가 이걸 왜 여쭤봤냐면은, 혀에 이렇게 뭐가 돋으시는 분들요.
네,
그 입천장이나 입술에 어떤 이렇게 뭐 까지거나 뭐가 헤어지거나 뭐가 물집이 생기거나, 그리고 이게 바짝 마르시는 분들, 입안이.
네, 네. 딱 말라 입술까지요.
예, 지금 전화 주신 어머님을 비롯해서 이게 입안에 어떤 바짝 마른 증상이 있는 분들은, 어, 일종의 화병이 좀 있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신경을 많이 쓰거나, 어, 이렇게 잠을 잘 못 자거나 어떤 마음의 심려가 너무 크거나 그러신 분들, 이렇게 입안에 문제가 생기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면역 기능 자체가 너무 떨어져 버리면 이렇게 입 안에 건조증이 생겨버려요.
네,
그래서 이 건조증이 나타나는 것은요, 몸이, 어, 상당히 오랜 시간 조리를 잘 해야 되는 증상입니다.
네.
입안이 건조해지는 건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래서 지금 어머니 같은 경우는요, 이제 한의학에서 가장 안전하게 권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요,
네.
우유죽을 끓여 먹는 것을 일단 권해드릴 수가 있어요. 우유죽. 예, 우유죽.
우유죽이요.
그러니까 그 쌀애기 있죠, 어머니? 쌀애기.
네,
예, 쌀 부스러기요.
네.
예, 쌀 부스러기하고 우유, 우유 깨끗한 거.
쌀, 쌀을 가, 가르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우유 깨끗한 거.
네,
예, 유기농으로 좋은 우유.
네,
그거를 같이 이렇게 죽을 쓰는 거예요. 우유하고 쌀애기하고.
네,
그렇게 해서 푹 이렇게 죽으로 삶아가지고 고아서 고개 이렇게 잘 이렇게 죽으로 진하게 되면은 그거를 밥 끼니 때 이제 조금씩 먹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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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데워서 계속. 그렇게 하면은 몸에 진액이 생겨요.
네.
액체가, 어머니.
아, 네,
그러면은 천천히 위장 기능이 좋아지면서 입에 조금 조금씩 침이 좀 생겨요.
네,
그러면서 곡기가 들어가니까 체중이 좀 붙고요.
네,
체중이 회복되면서 몸에 좀 기력이 조금 조금씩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머님은 밥을 좀 드실 수 있게 되면서 혀가 좀 적셔지면서 체중이 좀 늘고 이런 변화들이 와야지, 연세가 들어가면서 지금 기력이 막 이것저것 막 쇠해지면서 증상이 막 여기저기서 막 나오니까 너무 힘든 건데.
네, 네, 네. 얼굴도 시리고요, 코도 시리고요.
그렇죠.
얼굴도 시린 건 왜 그래요?
얼굴 시린 것은 어머니 양, 이제 몸에 열기, 체온이 떨어지는 거예요.
양쪽 볼이요.
체중이 네. 빠지면요, 체중이 빠지면 몸에 체온이 떨어져요.
네.
대사량이. 그러니까 살이 이게 빠지면은 근육량도 빠진 거고, 어르신들은.
네.
그래서 몸이 차가워지니까 찬바람이 싫어지는 거예요, 사람이.
네.
그, 예.
네, 참, 아주 온몸이 다 찬바람을 느끼고.
예. 그래서 얼굴이 시린 것도 결국 체중 늘고 곡기가 들어가서 좀 몸이 좀 채워지고 이렇게 좀 혀도 좀 적셔지고 침이 좀 나오고 요러, 요렇게 몸이 좀 돋궈져야지 좀 좋아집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노인들, 어르신들 온보, 이렇게 온보하는 치료라 그래요.
네.
어, 일 년 이상 서서 이렇게 우유죽 드시면서 살살 몸을 잘 돌봐주시면은 조금 조금씩 덜해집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유죽 참고하시고요, 어머니. 그리고 마음 편안하게 하고 잠을 잘 자는 게 또 제일 중요합니다.
네. 네.
예, 그게 제일 중요하니까 세 가지 참고하십시오.
네.
그리고
네, 네. 네. 상담 전화 고맙습니다.